예산안에 그 12구 이태원 참사 특조위 예산이 전혀 편성되어 있지 않은 상태잖아요.
네.
지금은 예비비 8.9억이 이제 그 예산을 위해서 편성해 놓은 거다라는 답변을 받았어요.
올해.
근데 실제로 특조위에서 제출하는 예산은 그거보다 훨씬 많은 예산인데 그 예산을 그대로
올해 말씀하시나 아니면 내년 말씀하시나?
내년도 예산이요. 네.
내년도는 100, 아까 42억이라고 그러지 않으셨나요?
147억입니다.
예.
원안에 편성할 때. 네.
그 아마 올해 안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행안부에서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올해 예비비로 한 게 그 정도고요. 내년은 거의 150억 가까운 예산입니다.
그렇게 편성을 하시겠다는, 그러니까 특조위 안대로 특조위 예산을 증액을 하면 전적으로 동의하고 협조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네. 저희 행안부는 이제 예산 제출의 주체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할 수는 없고 이제 특조에서 하는 걸 저희 적극 지원하겠다는 말씀입니다.
네, 그리고 특조위에서 시행령안 의결을 10월 15일에 했어요. 그리고 행안부에 10월 18일에 제출을 했잖아요.
네. 네.
그리고 22일이 넘었는데 그 이후로 실무적인 검토 의견이 전달이 안 됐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네. 전달은 됐고요. 지금 그게 마무리 단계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달하셨습니까? 그 원안 그대로 최대한 진행이 되는 거겠죠?
글쎄, 원하는 그대로 된다면 저희가 있을 이유가 없는 거고요. 그 서로 조정하고 협의하고 할 겁니다, 아마.
네, 최대한 특조위에서 고민해서 특조위의 업무가 가장 원활하게 수행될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하고 논의해서 제출하신 걸 텐데 그 안대로 진행이 되면 좋겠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 직제안 시행령안 그대로 국무회의에서 의결될 수 있도록 장관님께서 좀 열심히 힘을 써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네. 적극 협조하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래야 연내에 공무원 파견이나 채용이 좀 완료가 되고 내년부터 빠르게 조사에 본격적으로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요청을 드리는 거고요.
네. 네, 네.
불필요한 논쟁 없이 특조위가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행안부에서도 최대한 지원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네.
그리고 그 지역사랑 상품권 지원 예산 전액 삭감한 예산안이 올해도 국회에 제출되었잖아요. 네, 작년에는 야당 요구로 3천억이 편성이 되기는 했는데 올해도 2회 연속 전액 삭감 예산안을 올렸다라는 것은 정부에서는 이 예산이 좀 불필요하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다고 제가 이해하면 되는 걸까요?
그렇죠. 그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서로 간의 의견이 다를 수는 있는데 일단 정부의 판단은 지금 필요성이 해소됐고 지방자치 자체적으로 충분히 발양할 여력이 된다라는 것이 현 정부의 판단이고요. 그 밖에 이게 이제 단점으로 대도시 중심으로 쏠림 현상, 그 다음에 불법 유통의 문제 등이 있어서
네, 단점과 장점에 대해서 이 자리에서 논쟁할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런 문제점이 있다는 겁니다.
네, 2022년에 행안부의 입장과 지금 장관님의 입장이 상당히 많이 달라서 이게 뭐 아무리 정권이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대한민국 정부는 영속성을 가지고 가는 건데 이렇게 입장이 달라질 수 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 2023년에 전액 삭감한 예산을 2024년 예산으로 편성을 해놓고 지역사랑 상품권 지침을 개정했어요.
그 당시는 이제, 네. 네.
그러니까 연매출 30억 이하 사업소로 축소하고 1인당 구매 한도를 월 100만 원에서 70만 원 이내로 제한을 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다른 건 모르겠지만 농협 하나로마트가 유일한 구매처인 농촌에 있는 주민들 같은 경우에는 불편이 상당하다라는 민원도 쏟아졌어요. 근데 그 불편함에 대해서는 나중에 우리가 이야기를 하도록 하더라도 예산은 한 푼도 편성하지 않으면서 지자체의 자율성을 침해하는 이런 지침을 개정하는 것은 저는 모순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좀 생각하시나요?
아까 22년 말씀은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당시 이제 시행 초기의 제도 안착과 그 다음에 코로나19 위기 상황 대응을 위해서 그때 정부 지원이 많이 있었던 거고요. 그 지침도 그 당시 잘 아시겠지만 지난 국회 때 의회하고 같이 협의된 거고요.
장관님, 교부세도 2년 연속 7조, 8조, 올해도 4조 이렇게 펑크가 나고 있는 마당에 지자체에서 그것을 자체적으로 발행할 여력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아니, 저희 통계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지자체의 어려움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신 장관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제가 여쭤본 건 예산은 전액 삭감하면서 지자체가 이것을 활용하는 데에 여러 가지 제한을 두는 지침을 개정하는 것은 모순된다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니, 그 통계적으로는 네, 저희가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네, 뭐 여러 가지 효과에 대해서 시간이 없기 때문에 논쟁하기는 좀 어렵고, 저는 최소한 국회 요구로 3천억 수준에서라도 편성을 하는 것이 맞다. 전년도 예산 수준에서 이렇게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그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사용 제한은 지난 국회에서 결정된 논의된 사항이고요.
동의하지 않는다는 말씀이신가요?
잘 아시다시피 이 소상공인을 살리기 위한 것이 가장 큰 취지였기 때문에 그런 제한을 두게 된 것은 의원님께서 지난 국회에 계셨기 때문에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지역사랑 상품권 지원 예산 전액 삭감은 정부의 재정사업을 정치적 기준으로 보복하는 아주 나쁜 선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결산 소위 분들께 좀 당부드리고 싶은데요. 지역사랑 상품권 소비진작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2020년에 국세가 2.7% 줄어들 때 오히려 지방세는 늘어났거든요. 그리고 그것을 추동했던 것은 지방소비세가 늘어났던 거였습니다. 그래서 요즘처럼 내수 경제 그리고 지역 경제가 힘든 상황에서 정부가 최소한의 지원 예산을 편성하는 것이 합당하고, 예산안 심사할 때 이 예산이 반드시 동의되고 또 증액될 수 있도록 심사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